간단한 printf 사용법 이미 다 알고 있죠. 큰 따옴표 안에다가 문자열을 이렇게 넣어주는 방법이 있고 숫자를 중간에 넣어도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배울 건데요. 이렇게 이제 요건 보세요. 컴마로 구분되어진 게 하나죠. 근데 얘는 보면 컴마로 구분된 게 두 개예요. 이제 이 printf 함수 매개 변수가 두 개가 된 거거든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매개 변수가 이제 세 개가 됐죠. 컴마로 구분된 세 개. 그래서 이게 지금 이 점점점이 있는 이유가 그거예요. printf 함수는 퍼센트의 개수만큼 컴마로 구분돼서 퍼센트의 개수 두 개니까 이렇게 세 개로 나눠지죠. 퍼센트가 하나니까 두 개로 나눠지죠. 퍼센트가 없으니까 하나죠. 이런 식으로 매개 변수 입력된 애가 개수가 컴마로 구분된 애가 가변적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점점점을 마지막에 쓰는 거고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거를 printf 함수를 이런 식으로 쓸 일은 없어요. 그렇지만 이제 매뉴얼을 읽을 때 점점점 이거 오타 아니야 라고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저번 주에 잠깐 얘기한 것처럼 나이는 20살입니다 라고 써도 되고요. 이 20을 뒤로 빼고 거기에다 %d라고 쓰면 %d는 decimal 10진수의 약자입니다. integer 값을 그냥 출력할 때 쓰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소수점 있는 애들은 %f로 해서 출력을 합니다. 그래서 차례대로 이렇게 들어가요. 여기 20이 들어가고 얘는 이렇게 들어간다고 얘기를 했었고, 뭐 여기 이제 문자를 하나로 다 하는 방법, 이제 이렇게 해서 20을 이쪽에다 출력하는 방법, 그 다음에 20을 문장 중간에다가 출력하는 방법, age라는 변수를 또 값을 여기다 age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age의 값이 출력이 되는 겁니다. 여기 이 자리에. 그 다음에 여기는 age가 들어가고 나머지는 컴마니 나이는 그대로 다 출력이 돼요. weight는 여기에 출력이 되는 거고 Z 양쪽에 작은 따옴표가 있는 애는 %C로 출력을 한다 그랬습니다. 문자 할 때. 그 다음에 양쪽에 큰 따옴표 있는 애는 %S로 해서 출력을 한다고 얘기를 했었죠. Printf 함수의 포맷 규격 필드라고 해서요. 이제 영어로 format specification field라고 얘기합니다. 퍼센트가 있으면 형 지정 문자는 반드시 있어야 돼. 예를 들어서 퍼센트가 있는데 형 지정 문자가 없으면 안 돼요. 형 지정 문자는 D나 뭐 C나 S나 F 이미 알고 있죠. 이런 애들이 있고요. 나머지 이렇게 대괄호로 되어 있는 애들은 뭐라 그랬어요? 다 생략할 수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좀 더 예쁘게 포맷에 맞추어서 출력을 하고 싶으면 얘네들 다 쓰면 되는 거고요. 뭐 복수로 얘네들 다 써도 돼요. 근데 이제 필요 없으면 안 쓰면 되는 거죠. 그것들을 이제 여기 들어가 보면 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아마 표준에 가까운 그 도움말이 여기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 지금 여기 가서 보면 되겠습니다. 이제 근데 이런 거 가지고서 보고서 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뭐 영어도 많고 지저분하게 되어 있어서 제가 이제 여기 이거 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 출력할 때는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파란 거는 이미 알고 있죠. 10진 decimal 정수 integer를 할 때는 이렇게 하고요. 예전에는 %i도 많이 썼었어요. 지금은 %d를 많이 쓰고요. 8진수는 octal의 약자로 %o로 해서 하고요. 16진수는 hexa x의 약자로 hexadecimal, 소문자나 대문자로 돼요. 소문자로 하게 되면 그 16진수가 A부터 F까지가 더 있잖아요. 그게 소문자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대문자 X로 하게 되면 A부터 F까지가 대문자로 나옵니다. 문자는 캐릭터 약자로 C, string의 약자로 S. 부호 없는 10진 정수는 U를 쓰기도 해요. 물론 이제 %D를 써도 되고요. 그건 컴파일러마다 약간씩 다릅니다. 그 다음에 실수는 %F나 대문자 %F를 하기도 하고, 지수형은 E나 E, 뭐 G는 특이한 애인데요. E나 F, E는 실수형, F는 실수형, E는 지수형인데요. 요 G를 쓰게 되면 얘네들 중에서 좀 더 깔끔하게 출력하는 형식으로 나와요. 굉장히 좋죠. 그래서 뭐 거의 다들 모르는데요. 저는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거 괜찮아요. 여러분 포인터는 아직 모르니까 포인터 번지 출력할 때는 %P를 써요. 자, 하나씩 정렬폭, 정밀도, 크기, 형 지정, 이런 것들이 형 지정 문자는 이제 다 알아봤고요. 요노들 생략할 수 있는 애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정렬은 세 가지가 있어요. 크기는 뭐 이런 것들이 있고 하나씩 살펴볼까요? 자, 정렬은 보면 빼기, 더하기, 샵 부호가 있습니다. 빼기는 왼쪽 정렬을 의미해요. 없으면 디폴트로 오른쪽 정렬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12를 여기서 찍는데 여기서 지금 얘기하지만 %OD라고 하면요. %D로 일반적으로 12를 %D로 출력하면 당연히 두 칸에 찍겠죠. 두 칸에 12라고 찍는데 %OD라고 찍으면요. 두 칸짜리를 다섯 칸에 찍기 때문에 이렇게 원래는 12라고 찍고요. 여기 앞에가 세 칸이 비어요. 찍어보면 알겠지만 그래서 앞에 공백이 세 칸이 있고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는 오른쪽 정렬을 해서 찍는데 만약에 %OD 다섯 칸으로 찍는데 마이너스를 해주면 앞에다 마이너스 붙이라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왼쪽 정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찍어보면 뒤에 예제가 있지만 원래는 여기가 1, 2 이렇게 해서 앞에가 세 칸이 비어야 되는데요. 왼쪽 정렬하기 때문에 12가 나오고 뒤에가 이렇게 세 칸이 비어요. 뒤에 세 칸이. 그게 마이너스 옵션입니다. 그게 정렬 옵션 중에 마이너스예요.
자, 플러스는 뭐냐면 또 전혀 다른 거예요. 양수의 경우에 플러스 부호를 표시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12를 그냥 퍼센트 D로 출력하면 당연히 12가 나오죠. 그런데 굳이 내가 이게 플러스 값이라는 것은 뭐 마이너스 12를 출력하면 마이너스 12가 나와요. 그런데 보통 플러스 값은 이 플러스 부호가 안 나오잖아요. 근데 굳이 내가 플러스 부호를 붙이고 싶다, 이렇게 해서 출력하고 싶다라고 하면 플러스 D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샵 같은 경우에는 출력값을 특별한 형태로 변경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샵 제로를 쓰게 되면 팔진수 앞에 0을 더 붙이도록 하는 거고요. 샵 x 퍼센트 원래 이제 샵 5를 하게 되면, 샵 5를 하게 되면 팔진수 앞에 0을 붙이는 거잖아요. 그런데 샵을 붙이면 그 팔진수를 출력하는 건데 샵을 붙이면 그 팔진수 앞에 0을 더 붙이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퍼센트 x는 16진수 출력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다 샵을 더 붙이게 되면 16진수 앞에 0x를 추가하라는 얘기입니다. 0x인데 추가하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뭐 이제 이런 것들도 할 수 있는데 뭐 잘 안 쓰는데 이거는 소수점 뒤에 숫자가 없더라도 소수점을 출력하도록 하는 겁니다. 요 예제만 잠깐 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서 지금 12를 세 번 출력하는데요. 퍼센트 D로 처음에 12를 출력하겠죠. 12는 그 다음에 두 번째 똑같은 12를 이번에는 퍼센트 X로 출력합니다. 그러면 10에 해당하는 16진수가 16진수로는까지는 그대로 출력하고요. C입니다. C. 여기 소문자 X로 썼기 때문에 C가 나오고요. 만약에 대문자 X로 쓰면 여기 대문자 C가 나왔을 거예요. 컴마도 그대로 출력이 되고 팔진수로는도 그대로 출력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퍼센트 5로 여기서 출력을 하게 되면 퍼센트 5로 출력을 하게 되면 팔진수에 해당하는 14가 24 아닙니다. 물론 이제 출력이 된 결과로는 뭐 이게 팔진수인지 16진수, 10진수인지는 모르지만요. 어쨌든 14, 팔진수로는 14입니다. 이렇게 하고요. 요 예제에서 보면 지금 요게 이제 16진수인지 물론 이제 C니까 16진수인 건 아는데 요게 이제 8진수인지 이런 거 모르잖아요. 이제 그럴 때 여기다가 샵을 더 써주는 겁니다. 샵. 샵을 더 써주게 되면 이렇게 16진수 앞에는 0x가 더 나오고요. 여기 14 앞에 0이 더 붙어요. 자, 그러면 C 언어에선 0 있으면 8진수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8진수 14구나, 14가 아니고 이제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폭 부분은 수를 쓰거나 영수를 쓰거나 별표를 써요. 자, 무슨 얘기냐면 퍼센트 D로 50을 출력하면 그냥 50이 나오죠. 퍼센트 D와 사이에다가 퍼센트 D 요 사이에다가 5를 쓰면요. 다섯 칸으로 출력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공백이 세 칸이 있고 뒤에 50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세 칸 있고 50이 출력이 돼요. 자, 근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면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일단 50이 출력이 되고 뒤에 이렇게 세 칸이 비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퍼센트 다음에 그냥 숫자가 아니고 0을 더 붙여주면 0 수를 쓰게 되면 남는 자리는 0으로 채워라 이런 뜻이에요. 자, 얘가 50이 두 칸이잖아요. 그러면 어쨌든 다섯 칸으로 찍는데 세 칸이 비잖아요. 그럼 그 세 칸을 다 0으로 채워라. 이런 게 바로 0OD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좀 특이한 것도 있는데 퍼센트 D가 아니고 퍼센트 별표 D네요. 별표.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50을 여기다 출력을 할 건데 요게 몇 자리로 출력한지를 여기서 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퍼센트 3D나 똑같은 겁니다. 되게 조금 이상하죠? 근데 어쨌든 50을 퍼센트 3D로 출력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요 매개 변수로 해서 별표 자리에다가 내가 얼마만큼을 폭을 지정할지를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제 정렬과 폭 부분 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정밀도 부분이 있어요. 굉장히 많이 쓰죠. 수를 얼마나 정밀하게 출력하는지를 이제 결정할 때 사용을 하는 건데, 보통 실수의 소수점 이하 자릿수를 지정하는데 사용이 되고요. 자, 먼저 예를 들어서 퍼센트 F가 있는데, 퍼센트 F를 출력하면 보통 6칸을 기본적으로 소수점 이하 6칸을, 여섯째 숫자까지를 출력을 해줍니다. 그런데 이제 내가 소수점 이하 자릿수를 결정할 수 있어요. 소수점 이하 두 자리만 출력해 주세요. 전체 자리는 다섯 자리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12.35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다섯 칸이니까 여기 이제 소수점 한 자리를 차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다섯 칸으로 출력하는데 소수점 앞에는 정수부는 두 칸, 소수점 한 칸, 그 다음에 소수점은 두 칸 이런 식으로 하라는 겁니다. 소수점도 한 자리 차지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실수하는 사람들 많더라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심지어는 앞에 다섯 칸, 뒤에 두 칸 이렇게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전체 다섯 칸 중에 전체 다섯 자리 중에 소수점 이하 두 자리니까 앞엔 두 자리고 소수점 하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integer 중에 long long integer가 있죠. Long long integer. Long long integer 같은 경우에는요, 출력할 때 퍼센트 D로 하면 안 돼요. 퍼센트 D로 하니까 뭐 이렇게 LLD를 쓰라고 되어 있죠. 퍼센트 Long long integer 같은 경우에는 LL. 원래는 %d를 이렇게 쓰잖아요. %d integer 값은. 자, 그런데 만약에 integer가 long long integer다 그러면 여기다가 LLD를 써줘야 되는 겁니다. LLD 이런 식으로 써줘야 된다. 아, 마찬가지로 이제 실수형도 굉장히 더 정확한 이 long double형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하나 오타났네요. Long double형이라는 게 있는데 long double형을 얘가 이제 이렇게 long double형으로 해서 x에다 저장한 거고 x를 출력하려면요. 그냥 %f로 출력하면 안 돼요. 이렇게 대문자 L, 반드시 대문자 L이라고 써야 됩니다. 대문자 LF로 출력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큰 자료형들, 아주 정확한 자료형들을 할 때는 조금 조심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실수형은 보통 이제 double형임을 나타내고요. C90 버전까지는 float형이나 double형이 모두 F를 사용했고요. %LF라는 게 없었어요. 근데 이제 C 90, 90, 1999년 버전부터 double형은 %F를 %LF, double형은 %LF로 하는 걸로 추가가 됐는데, 근데 현재는 이제 다 모든 컴파일러가 %F와 LF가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출력할 때 굳이 %LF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게 float형이건 double형이건 간에 무조건 그냥 %F로 해주면 되고요. %LF로 해도 돼요. 지금 이제 LF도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지금 크기에 해당하는 부분이 여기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자, 방금 했던 예제고요. 자, printf 함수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쭉 이렇게 예제를 보면 쭉 그냥 출력을 했어요. 제가 지금 이게 어떻게 출력이 되는지 알아보려고 한 거고요. 100 세 칸에다 이렇게 찍죠. 네 칸에다가 찍고요. 그 다음에 300 세 칸에다 찍습니다. 그 다음에 100을 다 똑같이 찍는데 여기 공백이 하나씩 있네요. 공백이 하나씩 있으니까 이렇게 공백이 하나 떨어져 있고 역슬래시 n을 만나니까 다음으로 내려오죠. 다음 칸으로. 그 다음에 이제 100이나 마이너스 3, 200이나 300을 찍는데 8칸으로 찍죠. 8칸으로 다 8칸으로 찍는데 다 마이너스가 있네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왼쪽 정렬하라는 얘기예요. 원래는 이렇게 이제 100 이렇게 하고 앞에가 비어 있었을 텐데 다섯 자리가 만약에 이게 마이너스 부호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왼쪽 정렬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우선 100을 찍고 뒤에가 비어 있네요. 다섯 칸이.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00도 마찬가지예요. 뒤에 네 칸이 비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00을 내가 퍼센트 8칸으로 찍는데 굳이 플러스 부호를 써주세요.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4칸이니까 이제 앞에 4칸이 비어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00을 8칸으로 해라. 기본적으로 이렇게 내가 마이너스 200은 4칸으로 찍을 수 있는데요. 8칸으로 찍으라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오른쪽 정렬해서 기본적으로 디폴트로는 해요. 앞에가 4칸이 비겠죠. 300을 8칸으로 찍어라 그러면 앞에 5칸이 이렇게 비어요. 기본적으로 오른쪽 정렬을 하는 거라고 얘기했었고, 자, 100을 퍼센트 5로 뒤로 찍으면 여기 두 칸이 비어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똑같은데 0OD라고 하면 비어있는 칸은 0으로 채워라 그러니까 여기 0이 두 개가 더 들어가겠네요. 콤마는 여기서 쓴 콤마 그대로 나온 겁니다. 별거 아니에요. 자, printf 함수 이제 F와 %F, %E, %G를 한번 볼까요? %F로 해서 기본적으로 출력을 하면 기본적으로 %F는 6자리까지 출력을 해요. 얘가 3자리뿐이 없으니까 뒤에는 0으로 채워지네요. %E로 해서 출력을 하게 되면요. 항상 1.뭐 곱하기 10의 몇 승 이런 뜻입니다. 100.789라는 것은 1.00789 곱하기 10의 2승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요게 10의 2승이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출력이 되고 %G는 뭐냐면 이 두 개 중에 좀 더 깔끔한 형식으로 출력이 돼요. 그러니까 100.789 깔끔하게 출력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전체 다섯 자리 중에 소수점이 한 자리, 그 다음에 앞에가 그러니까 세 자리가 되겠죠. 앞에 세 자리. 그러면 이제 100.789니까 100, 앞에는 100점이 나오겠고요. 그 다음에 789에서 이걸 한 자리로 출력하려니까 그 두 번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서 100.8로 출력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거 할 때 이제 예를 들어서 앞에 자리가 몇 자리인지 난 지정 안 하고 싶고 소수점 이하만 자리를 지정하고 싶다 그러면 퍼센트 .1f 이런 식으로 써도 돼요. 자, 그럼 뭐냐면 앞에는 내가 지정 안 할 테니까 네가 갖고 있는 자리대로 출력이 되고 소수점 이하 자리만 난 관심이 있다. 이렇게 해서 소수점 두 자리까지만 출력하고 싶다. 그럼 퍼센트 .ef 이렇게 쓰면 됩니다. 편하죠. 앞에는 내가 자리 지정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자, 이번에는 이제 문자들이네요. 문자들을 출력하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슬래시 n을 만나서 일단 엔터 다음 칸으로 내려왔고요. 퍼센트 C로 해서 이렇게 차례대로 Y, E, S, 컴마까지 출력하고 다음 줄로 내려오네요. 그래서 YS, 컴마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합니다. 문자 literal들을 할 때는 양쪽에 반드시 작은 따옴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출력할 때는 퍼센트 C로 한다는 거죠. 문자열을 출력할 때는 이렇게 양쪽에 큰 따옴표가 있는 애들은 문자열 literal이죠. 문자열 literal, 문자열 상수예요. 얘네들은 퍼센트 S로 해서 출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요게 이렇게 해서 출력이 되고 역슬래시 n을 만나서 다음으로 개행을 하겠네요.